오늘 예배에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삼 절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반드시 응답될 줄 믿습니다. 우리 김해동산교회 모든 성도님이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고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성령의 불이 임하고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시고 김해 성시와 민족 복음화, 세계 복음화를 감당케 하옵소서. 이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새 가족을 계속 보내주시고 준비된 좋은 일꾼을 세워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파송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예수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김해 오십오만 영혼 <clears throat> 삼백오십여 개의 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오만 영혼의 영적 파수꾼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 부흥, 기도 부흥, 생명 부흥, 다음 세대 부흥, 감사 부흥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케 하시고 말씀의 능력, 기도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목양사의 귀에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몸된 교회에 세워주신 교역자, 장로, 교사, 직분자, 사랑장들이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전 성도의 가정, 직장, 캠퍼스, 사업장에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다음 세대가 말씀과 기도로 영적 무장을 하게 하시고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믿음의 세대로 준비되고 세워지게 하옵소서. 질병과 사고 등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모든 주의 귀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치료하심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천이십 행복전도 축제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가 주님께 나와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의 은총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구영미 집사님 아버님께서 건강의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능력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금식기도, 작정기도와 오늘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이미 응답된 줄 믿고 우리 다같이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의 것으로 또 우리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삶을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나와 아버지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의 손으로 아버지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주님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교회가 몸된 교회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아버지 주님과 또 복음과 아버지의 선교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힘차게 아버지 믿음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주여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셔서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구원의 방주로서 역할을 아름답게 감당하는 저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우신 우리 담임 목사님 강건하게 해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아니하는 강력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이 없게 하나님께 쓰임받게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잘 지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아버지 직장과 캠퍼스 모든 삶을 주님의 이상을 주여 지켜 돌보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아버지 그의 길을 형통하게 하셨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성도님의 삶과 일상을 아버지 형통케 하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와 동행함으로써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과 치유가 필요한 아버지 가정이 있습니다. 아버지 국민선의 아버지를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의 오른손의 능력의 손으로 아버지 강구적으로 만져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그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하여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뿐만 아니라 아버지 모든 성도들의 영적으로 아버지가 또 육적으로 아버지 관계적으로 또 어려움에 처한 아버지 지체들이 있습니까? 주여 찾아가 주셔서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일공이구 회복전도 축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여 우리가 전도 대상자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생각 그 지혜는 얕고 아버지 낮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의 역사는 아버지의 조월하며 강건적이며 능력인 줄 믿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도대상 마음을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잃어버렸던 양들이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잃어버린 둘째 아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잃어버린 아버지 드라크마를 찾은 그 기쁨들이 아버지 우리 교회에 가득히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 공여 전도 축제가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그날의 영광 정말로 하나님의 영적인 기쁨이 충만한 가득한 역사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아버지 전도 대상들이 아버지 우리 교회에 왔을 때 예배에 들어올 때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어필할 때 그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의 그 기쁨을 경험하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호흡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것으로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오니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오늘도 주의 은혜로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찾아보실 성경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디디아, 여디다요 보스갓 아다야의 딸이더라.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왕이 므술람의 손자 아살리야의 아들 서기관 사반을 여호와의 성전에 보내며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그러나 그들의 손에 맡긴 은을 회계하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진실하게 행함이니라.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돌아가서 보고하여 이르되 왕의 신복들이 성전에서 찾아낸 돈을 쏟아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맡겼나이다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아멘. 오늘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만 본문을 찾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악한 왕 그 므낫세의 통치 기간이 무려 오십오 년간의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을 이은 아몬 왕의 통치 기간은 이 년이었습니다. 합의 오십칠 년이라는 그 기간은 그 남유다에 굉장히 영적으로 타락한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에 따라 이 백성들은 정말 숨을 쉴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이 므낫세 왕의 통치 때는 말씀을 보니까 악을 많이 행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켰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악인은 악인이 통치하는 그 기간의 고통을 모릅니다. 하지만 의인은 다릅니다. 악인이 통치하는 그 기간 동안 의인은 그 통치로 하여금 끔찍한 고통을 받게 합니다. 과거 우리나라 역사에는 일제강점기 시절이 있었죠. 부모가 지어준 이름을 바꾸어야 하고 천황을 섬겨야 했습니다. 의인은 그 통치 기간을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또 어떤 이는 투쟁을 하였습니다. 독일의 양심으로 불리우는 이 디트리 목, 디트리 본회퍼 목사님은 나치 정권에 의해서 민족이 이렇게 수난을 당하고 있을 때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에 온 것은 잘못된 결정이었다. 우리 민족이 수난당하고 있는 이때에 나는 독일의 그리스도인들과 운명을 함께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귀국하였고 군인으로 참전하였습니다. 악인의 통치 속에서도 늘 그러하듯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꼭 있었습니다. 남유다의 길고 긴 그 오십칠 년의 고통스러운 시간이 지나고 믿음의 왕이 세워졌습니다. 바로 요시야 왕입니다. 요시야 왕은 다윗과 히스기야와 같은 동등한 그런 선한 왕으로 꼽히는데, 이 요시야 왕에 대해서 살펴보니 조금 특별한 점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 보니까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사람, 이 선지자에 의해서 예언된 인물이었다라는 점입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요시야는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에 의해서 예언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이 이루어져 이렇게 요시야가 태어났습니다. 어, 예언되었던 인물이라는 점은 아주 특별한 사명을 어, 띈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시야는 예언대로 남유다를 개혁하는 아주 훌륭한 그런 왕이었습니다. 또 그에 대해서 이렇게 성경은 평가하기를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통틀어서 유월절을 지키는 왕이 없었고 그런 시절이 없었는데 오직 요시야만 이 유월절 절기를 지켰다라고 기록합니다. 오십칠 년간의 그 고통스러운 시절이 지나고 이제 요시야 왕을 통해서 남유다에는 새로운 빛과 밝은 그 빛이 남유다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요시야가 왕으로 등극할 때 나이를 보니까 여덟 살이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 뒤에 열여덟 살 때에 이제 요시야는 나라를 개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개혁의 첫 번째 시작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가장 먼저 여호와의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것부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 절 말씀인데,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어, 이 개혁의 시작이 먼저 하나님의 성전을 이렇게 수리하는, 성전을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다른 왕과 같이 다른 왕이었다면 우상을 이렇게 철폐하는 것, 산당을 제거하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요시야 왕은 가장 먼저 시작한 것이 하나님의 성전을 수복하는 것, 하나님을 가장 최우선적으로 두는, 두는 그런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보니까 남유다가 나중에 이제 칠십 년간의 바벨론의 포로 생활이 끝나고 이제 귀국하였을, 귀환하였을 때 이들이 가장 먼저 했던 것이 첫 번째 이제 제, 번제 제사를 드리는 것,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다시 말해 개혁의 시작은 예배를 가장 먼저 회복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 선교사님들 중에 몇몇 선교사님들은 선교지에 가자마자 가장 먼저 하셨던 일 중에 하나가 거주하는 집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먼저 가장 먼저 건축하는 선교사님들이 계셨습니다. 어, 지금은 집을 먼저 구하고 이렇게 교회를 건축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물론 이게 뭐 교회를 먼저 짓냐 집을 먼저 구하냐 그게 순서상의 그런 중요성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런 어떤 순전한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이게 선교지에 있을 때 보면 한국 선교사님들의 특징은 제일 잘하는 게 교회 건축하는 것, 그거 제일 잘한다라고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시야는 우상 철폐, 악과 싸우기 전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무기를 획득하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전 수복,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가장 우선적으로, 그것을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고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성전을 회복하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를 회복하는 것이다. 곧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선을 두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약의 교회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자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입니다. 따라서 우리 인생에서 가장 개혁돼야 될 것, 제일 중요한 것, 우선해야 될 것은 바로 개인의 예배 회복인 줄 믿습니다. 예배 회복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당신의 삶이 주인이 누구냐, 당신의 삶의 왕이 누구냐를 바로잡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시야의 이 성전 수복은 이 땅의 통치자가 누구냐, 이 우주의 통치자가 누구냐를 바로 잡고 시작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과 우리나라가 회복해야 되는 것은 이 땅의 통치자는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그 사실을 예배를 통해 회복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가 예배가 먼저 가장 회복될 때에 우리의 삶과 가정과 우리의 일상이 변화되어지고 치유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왕의, 왕이 이제 개혁을 딱 중심을 잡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 일을 기다렸다는 등 이제 요시야와 함께 그 일에 동참하고 모이기를 시작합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대제사장 힐기야라는 사람입니다. 팔 절 말씀을 보니까 대제사장 힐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힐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니 사반이 읽으니라. 힐기야가 성전을 뒤지다 보니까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그 율법책을 사반에게 주었고 그 사반은 나중에 요시야 왕에게 그 율법책을 전달하였습니다. 여기서 이 율법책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무엇을 가리키는가 찾아보니 이 보수적인 학자들은 이 모세 오경 중에 신명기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육십일 절 말씀에 신명기 책에 보니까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릴 것이니, 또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이렇게 신명기 말씀을 율법책, 모세의 마지막 그런 율법 같은 그 내용을 이제 힐기야가 찾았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어, 율법책을 이제 여호와의 성전에서 찾았는데 지금 찾았다라는 것은 지난 동안, 지난 기간 동안 율법책을 이렇게 찾지 못했거나 율법책이 있었어도 거들떠 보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찾으려면 충분히 찾을 수 있었는 것인데, 그러나 하나님의 그 율법책을 찾으려는 전혀 노력조차, 그런 시도조차 없었으며, 정말 그 귀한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이 성전 어디 구석에 이렇게 고이 묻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만 보아도 여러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참담한 현실이었다라는 것이죠. 우상을 숭배하고 욕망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 살아가는 인생에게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진리, 율법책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율법책을 거들떠보지도 않고 찾아보지도 않고 성전의 창고에 그냥 박아두는 것, 찾으려도 애쓰지도 않는 그러한 진리의 말씀을 죽이려는 모습이 바로 이 욕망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가 제법 아니 많이 게으르고 악하고 변덕스럽습니다. 욕망에 충실하는 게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진리 되신 예수님과 예수님의 가르침 말씀은 늘 이 종교 지도자, 종교 기득권 세력에 있어서는 가시였고 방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고발하고 로마 법정에 넘겼고 그 빛을 죽이는 정말 악한 행위를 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 어떻습니까? 결코 그것에 짓밟히지 아니하고 도리어 부활하시어서 결코 꺼지지 않는 그 빛이심을 만천하에 드러내셨습니다. 욕망에 충실하고 우상숭배의 가장 걸림돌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율법책을 창고에 어디에 박아둔다고 한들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대제사장 힐기야를 통해서 다시 그 율법책이 이렇게 발견되고 드러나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시대가 경제, 사회, 문화, 군사적으로 모든 면에서 우수하다 한들 그 중심에, 우리 삶의 중심에, 나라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씨가 꺼져 있거나 오늘 말씀처럼 창고에 박아두는, 성전에 어디에 박아두는 형태가 있다면 그것은 므낫세와 같은, 아몬왕과 같은 그런 시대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성경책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그 성경책을 지금 어디에 두고 있고 그 성경책을 지금 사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그 주시는 그 달콤한 은혜와 또 그 사랑과 감동을 지금도 우리는 경험하고 있는 것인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들어 즐겨 듣기를 또 원하고 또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말씀이 작용하고 그 말씀의 인도함을 받고 있는지 우리는 점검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내면에 늘 삶의 말씀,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또 특정한 어떤 상황이 맞이할 때에 그 말씀보다 내 생각과 내 지혜가 먼저 앞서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은 아닌지요. 우리는 잠시 멈추어서 주의 뜻이 무엇인가, 성경은 지금 나에게 뭐라 말하는가 라는 것을 늘 생각하고 또 점검하는 우리의 믿음 생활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율법책을 발견한 그 은혜와 같은 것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함이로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늘 말씀을 듣고 가까이 하시고 또 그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시야 왕을 통해서 개혁의 첫 번째 시작은 개인의 예배, 하나님의 성전의 예배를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내 삶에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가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예배의 회복은 왕이 누구냐, 내 삶의 주인은 누구냐라는 것을 바로 잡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왕이 진정으로 주님이 되어질 때에 입술로만 주인이 아니라 내 삶에 전인격적으로 전반적으로 우리 하나님이 주인 되었을 때, 왕이 되어질 때에 그때부터 우리 삶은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되어지고 놀라운 평안과 삶이 흘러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율법책을 발견한 것처럼 우리는 제일 먼저 가장 가까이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오늘도 살아있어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날마다 선포하여 그렇게 섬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개혁이 우리 삶에 일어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불일 듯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실제적으로 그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자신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왕이신 이 땅의 통치자이신 온 우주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내 삶의 주인과 내 삶의 왕은